여러분 안녕. 오늘 같은 날 좀 누워있고 싶잖아요. 그럴 땐 누워서 할 수 있는 딱 오 분 운동이 딱입니다. 복부 전체를 얇아지게 해주고 자주 해줄수록 뱃살이 리프팅되는 효과를 얻을 수 있어요. 팔뚝살은 서비스. 그래서 오늘은 누워서 하는 복부 운동과 간단한 팔 운동으로 편안하게 운동해볼게요. 운동하기 싫은 날은 이렇게라도 해야 돼. 첫 번째 동작, 다리를 한 다리를 꼬고 한쪽씩 로테이션을 시켜줍니다. 팔은 계속 펴져 있는 상태로 유지하면서 호흡을 후, 후 뱉어가며 양 다리를 삼십 초 동안 돌려줄게요. 허리의 유연성이 좋아지고 허리 통증에도 굉장히 좋은 동작입니다. 이 동작은 수시로 해줄수록 좋아요. 너무 급하게 움직이지 말고 그냥 천천히 해보세요. 다음 동작은 누워서 하는 레그 레이즈 동작인데요. 등을 바닥에 대고 허리가 뜨지 않게 배꼽으로 바닥을 쑥 눌러줍니다. 그 상태에서 발끝 포인, 그대로 한 다리씩 콩콩 움직여줄 건데 다리가 내려갈 때 허리가 뜨지 않게끔 코어로 최대한 꽉 잡아주시는 게 포인트예요. 이 동작은 제가 쇼츠에서도 많이 설명드렸던 단골 동작입니다. 레그 레이즈 동작을 할 때 허리가 많이 아프시다고 하시는 분들은 더 코어 집중 운동을 많이 해주셔야 돼요. 허리가 아픈 이유는 코어 앞쪽 근육에서 내 몸통을 잡아주지 못하기 때문에 그만큼 약하다는 뜻이니까 최대한 허리가 많이 아프신 분들은 코어 운동을 많이 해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배꼽을 쏙 바닥에 붙여서 빈틈이 없도록 진행해주시고 뒤꿈치를 터치해주실 거예요. 목에 힘을 주는 것보다는 크런치로 쫙 올라와서 코어의 힘을 쥐어 짜주듯 코어의 힘이 풀리는 구간이 없어야 목의 통증이 좀 덜하실 거예요. 목이 아프다는 뜻은 코어에 힘을 주지 못한다는 뜻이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은 목 뒤에 수건을 대고 그냥 아무 동작 없이 크런치를 버티고만 있어도 굉장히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다음 팔꿈치 대고 레그 레이즈 동작. 양 무릎 붙여서 천천히 내려갈 거고요. 무릎이 최대한 멀리 넘어간다라는 느낌으로 멀리 멀리 발끝을 터치해 줍니다. 이럴 때 무릎이 바닥으로 내려갈 때 몸통이 딸려 내려오지 않도록 몸통은 움직이지 않아야 되고요. 발끝만 움직, 움직여주도록 노력해 주시면 됩니다. 엎드려서 진행할 거고요. 엎드린 상태에서 손바닥이 겨드랑이 옆에 오도록 위치하고 팔꿈치를 모아 그대로 curl up, 둔근을 꽉 조여내면서 풀리는 구간이 없도록 진행해 주시고 팔꿈치가 벌어지지 않도록 모인 상태에서 계속 push up을 해주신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둔근을 조여내는 힘을 계속 유지해 주셔야 되고 팔꿈치가 벌어지지 않도록 진행합니다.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호흡을 뱉어내 줍니다. 오늘 알려드린 오 분 동작만으로도 충분히 건강에 긍정적인 변화를 일으켜낼 수 있습니다. 하루 단 오 분 꾸준히 실천하는 게 핵심이에요. 과도한 운동을 무조건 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운동이 어렵고 부담스럽고 마음이 쉽게 먹어지지 않는다면 먼저 하루 오 분 습관을 먼저 들이는 게 가장 중요해요. 작은 습관이 쌓여 큰 변화를 만드니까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돌아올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필수인 거 아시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